자, 부천이 약속된 플레이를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 그리고 볼 터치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자, 끊어냈어요. 자, 부천이 갑니다. 자, 바사니, 어, 찬스!
네, 박산 쪽으로 진입이 됐어요. 코너 트래핑 갑니다. 골!
들어갔어요! 부천 선제골! 바사니!
바사니입니다. 바사니가 바사니가 오늘 경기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자, 바사니는 부천에프씨의 최고의 슈퍼스타 맞고요. 자, 시종일관 밀리고 있었던 부천이었는데 바사니의 한 방이요. 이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터졌고요. 통합스코어 이 대 영으로 부천이 앞서 나갑니다.
바사니가 자신의 힘으로 부천에프씨의 오래된 꿈을 한 발 한 발 현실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네.
홍성욱 선수가 좋은 판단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사니에요. 바사니 우측을 봤습니다. 김규민 들어갑니다. 흔들면서 김규민, 김규민 바깥쪽으로 김규민의 크로스 들어갔어요.
자, 김규민 좋은데요. 오, 들어갔어요. 부천 멀티골!
부천이 통합 스코어 삼 대 영을 만듭니다.
자, 이 골은 굉장히 큰데요. 자, 이 부천에게 기회가 찾아오면 이 기회를 쉽게 버리지 않는다고 언급하자마자 밀고 들어오고 있었던 부천은 기어코 본인의 상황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지금 차이라는 거죠. 부천은요, 각도가 없는 상황에서도 슈팅을 때려요. 그러니까 굴절돼서 골문 안으로 빨리 들어가잖아요. 완벽한 상황에서 절대 슈팅 찬스 안 옵니다. 지금도 보시죠. 흔들고요. 들어가죠. 그냥 때리고 보는 거예요. 가능성에 대해서 도전을 하는 거고 그 가능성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부천은요, 오늘 이 경기 수원에프씨 원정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두 골이나 터뜨립니다.
후반전도 시작되겠습니다. 양팀 진영 바꿔서 왼쪽에 부천 그리고 오른쪽에 수원에프씨입니다. 자, 고장 박스가 쪽으로 진입.
자, 갈레고인데요. 갈레고!
갈레고
갈레고! 들어갔어요! 갈레고!
스코어 오늘 경기 삼 대 영, 통합 스코어 사 대 영이 됩니다.
자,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십 초 만에 득점에 성공하는 갈레고고요. 자, 지금 수원에프씨 입장에서는 라커룸에서의 시간 심기일전에서 지금 나왔을 텐데 십 초 만에 그 기세를 눌러버리고 마는 갈레고의 오늘 경기 세 번째 골, 통합 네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꿈으로만 상상했던 K리그 원에 이제 부천에프씨는 이천이십육 년 K리그 원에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골. 아, 바사니 대단한 테크닉을 보여줍니다.
아, 이게 빠져요. 이게 빠집니다. 자, 이거는요, 찬스인데요.
그리고 김규민 크로스 반대편이에요.
어, 자, 이거는요, 갈레고.
갈레고 갈레고의 슛은 하늘로 치솟고 말았습니다.
자, 왜 이렇게 강하게 슈팅을 때렸을까요? 가볍게 지금 득점에도 성공할 수 있었던 갈레고였는데,
아, 여기서 바사니가 공 빼내는 게 진짜 기가 막혔거든요.
자, 여기서 패스 보세요. 자, 몬타뇨 흘려줍니다. 이 뒤에 갈레고의 위치 봤었고요. 적으로 뭐 운이 따르지 않는 그렇다고 하지만, 자, 지금은요.
갈레고, 갈레고 낮게 몬타뇨!
자, 붙여줍니다. 오! 자, 이게 빗나갑니다.
안 들어갔네요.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네. 자, 지금 측면에서 크로스 올려주던 갈레고 보세요. 박스 안에 있었던 몬타뇨 봅니다. 칼날처럼 날카로웠었던 크로스였는데 인사이드가 아니라 발 뒤꿈치에 맞고 말았네요. 자, 떨궜습니다.
헤더. 자, 볼키핑 최치웅
자, 최치웅, 최치웅! 자, 들어갔어요. 최치웅! 만회골! 자, 결,
최치웅이 꺼져가던 불씨에 다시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자, 투 타워를 투입시켰던 수원에프씨였고, 자, 머리는 아니었지만 박스 외곽에서 환상적인 터닝 슈팅을 만들어냈었던 최치웅이었거든요. 자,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만 최치웅의 만회골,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골 지금 터졌습니다.
아, 좀 많이 늦은 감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거나 수원에프씨가 물꼬를 텄다라는 것에 의의를 둘 수 있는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붙입니다.
자, 떨궜고요.
네, 떨어뜨렸어요.
사바! 자, 이게 이게 정면입니다.
슈팅 정면이었어요. 자, 이현용이 잘 떨어뜨려 줬었는데 이 슛이 공교롭게도 골키퍼 정면이었네요.
자, 계획했었던 플레이였죠. 발리 슈팅 기가 막혔었거든요. 계속해서 그 추진력을 받아주.
될 정도로 지금 선수들이 휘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부천에프씨의 승격! 이천이십육 년 이십 년 만에 최상위 리그에 부천의 축구가 돌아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마지막 장면이 on-field review.
아, 지금요.
네, on-field review로 들어가요.
주심이 파이널 휘슬을 줄, 불기 전에 브이오알실과 확인을 합니다. 더 이상 문제가 없는지, 경기를 끝내도 되는지. 그런 이후에 이제 보통 파이널 휘슬이 불리는 것인데, 자, 파이널 휘슬이 불린 이후에 지금 on-field review를 가져갔어요.
네, 페널티킥이 인정됐네요.
네.
자, 결과적으로는 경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네, 수원에프씨가 페널티킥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사바, 네.
파블로 사바.
사바에게 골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오늘 경기 삼 대 이가 됐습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 휘슬이 불렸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예, 끝나고 나서 페널티킥이 다시 주어졌었고,
네. 자, 이번 시즌 승강 플레이오프의 초유의 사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일 차전 수원에프씨와 부천의 경기에서 폭설로 연기가 되기도 했었고요. 파이널 휘슬이 불린 이후에 on-field review 이후에 페널티킥이 부여가 되는 상황도 맞이를 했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부천에프씨의 승격이라는 결과에는 전혀 변함이 없었습니다.
네.
자, 부천이 정말로 기다렸던 그 결과가 바로 이곳에서 쓰였습니다.
그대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두렵지 않아. 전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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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천에프씨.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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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그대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두렵지 않아. 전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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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천에프씨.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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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지 않아.